안녕하세요. 김폴카 1일째 또 헌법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도 비교적 최근에 나온 판례 그리고 우리 시험과 좀 관련이 있다. 경찰이라는 직업과 관련된 판례들을 준비했는데요. 요즘 학폭 문제가 아직까지도 시끄럽고 또 우리 시험 들어갈 때쯤 혹시 더 글로리 2가 나올런지도 모르겠네요. 그래서 보시면 1번 가해 학생에 대한 조치로 피해 학생에 대한 서면 사과, 그죠? 서면 사과라는 거죠. 글로 써서 사과하도록 규정한 구학교 폭력 예방 및 대책에 관한 법률 규정에 피해 학생에 대한 서면 사과 조치. 이건 안 봐두면 틀리겠죠? 서면 사과 조치. 우리가 이 소위 말하는 사과 명령 제도 같은 거, 이런 것들, 사죄 광고 막 이런 것들 봤었는데, 사과 조치는 가해 학생의 선도와 피해 학생의 피해 회복 및 정상적인 교육 관계 회복을 위한 특별한 교육적 조치다. 여기는 이제 뭘로 봤다? 여기 특별한 교육적 조치로 봤다. 특별한 교육적 조치이므로 가해 학생의 양심의 자유와 인격권을 침해하지 않는다. 이걸 기억해야겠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 판례를 안 봐두면 틀릴 수 있어요. 안 봐두면 어떤 점에서 이제 문제가 될 수 있냐? 안 봐두면 이게 양심의 자유를 침해한다고 오해할 수 있습니다. 양심의 자유를 침해한다고 오해할 수 있다. 실제 근데 왜 양심의 자유 이런 거 인격권을 침해하지 않는다고 봤냐? 만약에 서면 사과를 강제하는 방법은 두고 있지 않아요. 서면 사과, 서면 강제. 그렇죠? 지우개를 좀 써야겠네요. 그래서 서면 강제하는 거, 그래서 서면을 강제하는 것은 두고 있지 않다. 서면 사과 강제를 하고 있는 건 아니에요. 끝까지 버티면 이걸 어떻게 뭐 강제로 야 이 새끼야 너 써! 뭐 이런 식으로 하진 않기 때문에 침해는 아니라고 봤다. 이걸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충분히 나올 수 있다. 그 다음에 같은 판례에서 구학교 폭력 예방 및 대책에 관한 법률의 피해 학생과 신고 고발한 학생에 대한 접촉 등 금지 조항, 이제 접근하지 말라는 거죠. 접근하지 말라는 이런 금지 조항이 있고, 그 다음에 학급 교체 조항. 이건 이제 가해 학생은 다른 반으로 간다든지 해야겠죠. 이런 것은 가해 학생의 일반적 행동 자유권을 제한할지언정 침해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 접촉 금지, 접촉 등 금지, 그 다음에 학급 교체 조항 다 합헌으로 봤습니다. 서면 사과 규정도 합헌으로 봤고 이 정도의 조치는 있을 수 있다라고 본 거죠. 그 다음 이제 3번은 다른 판례인데 정보통신망을 통하여 음란한 영상 등을 공공연하게 전시함으로써 유통하는 것을 금지하고 이를 위반하면 처벌하도록 규정하고 있는 정보통신망법 규정은 표현의 자유를 일단 제한하고 있다. 요걸 아셔야겠죠? 표현의 자유를 제한하고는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음란 표현도 표현의 자유의 보호 영역에 들어오죠. 근데 만약에 제한조차 아니라면 틀렸죠? 근데 다만 표현의 자유를 침해하진 않습니다. 과잉금지 원칙 위반도 아니고요. 그 다음에 뭐 공공연하게 정시하게 전시함으로써 이런 게 명확성 원칙에도 위반되지 않는다. 뭐 일반론으로 이런 거 표현의 자유를 제한하고 있으나 이런 말을 좀 주의해 둬야겠고, 그 다음 4번은 이제 국적법 관련해서 복수국적자가 외국에 주소가 있는 경우에만, 요게 핵심이죠. 조문이 있죠. 외국에 주소가 있는 경우에만 대한민국 국적을 버리는 국적 이탈을 신고할 수 있도록 하고 있는 조문이 있는데 요거는 합헌입니다. 그래서 그 자체로 과도한 제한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그래서 과잉금지 원칙에 대해서 국적 이탈의 자유를 침해한다 되어 있는데 침해하지 않습니다. 침해하지 않는다. 이건 침해하지 않습니다. 침해하지 않는다. 이건 어떤 의미였어요? 그냥 모든 생활은 한국에서 하면서, 검머외로서, 검은 머리 외국인으로서 혜택만 누리려고 하는 걸 막기 위한 겁니다. 그래서 이건 정당성이 인정되기 때문에 합헌이다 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최근에 또 보니까 제가 이걸 설명하는 때를 기준으로 보면 아마 이제 조금 지나갔겠습니다만 또 연예인이죠. 안영미 씨의 원정 출산의 문제 뭐 이런 것들이 좀 시끄럽기 때문에 우리 시험이 다가올 때는 이제 아이를 낳고 또 뭔가 여러 가지 갑론을박이 있을 수 있겠죠. 그렇게 되면 국적법의 출제 가능성이 높아지니까 관련 판례들을 모두 꼼꼼하게 우리 정리하고 시험장에 들어갈 수 있어야겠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